今日は我が輩は猫である。 나는 고양이다. 8. 我が輩の主人はめったに我が輩と顔を合わせることがない。 나의 주인은 좀처럼 나와 얼굴을 마주치는 일이 없다. 顔 얼굴인데 手を合わせる 하면은 뭐 손을 마주치다, 즉 합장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職業は教師だそうだ. 직업은 교사라고 한다. 나츠메 소세키도 그죠? 초창기에 교사였습니다. 영어 교사. だそうだ. 우리 そうだ 그전에도 나왔었는데 뭐뭐라고 한다. 말을 전하는 거 전문의 そうだ라 그랬습니다. 学校から帰ると終日書斎に入ったきりほとんど出てくることがない。 학교에서 가라 뭐뭐에서 뭐뭐로부터 학교에서 돌아오면 종일 서재에 들어간 채로 거의 나오는 일이 없다. 자, 요 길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보통 우리 현대는 길이보다는 키리라고 하는데 나츠메 소세키는 길이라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키리라 그러죠. 요 길이에는 몇 가지 뜻이 있어요. 주된 뜻이 범위를 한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는 계속 그렇게 하다. 몸 하고 나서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학교에서 돌아오면 종일 서재에 들어간 채로, 그래서 길이를 몸 한 채로, 몸 한 상태가 서재에 들어간 상태가 계속되는 거예요. 요거는 보통 여기 보니까 길이 앞에 타가 있다, 그죠? 그래서 타형에 붙어요. 이 길이 타형에 붙어서 붙으면 계속 몸 하고 나서 계속 몸 한 상태가 계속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길이 앞에 명사가 올 때가 있습니다. 二人きり, 두 사람이서 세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 범위를 나타내는 거죠. 한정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다형에 붙은 길이는 てからそのままずっと 이런 뜻이 있어요. 몸 하고 나서 그대로 계속 쭉 이런 뜻이 있는 거죠. 다형에 붙습니다.
行ったまま帰ってこない 라든지 出かけたまま帰ってこない 라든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別れたまま一度も会っていない 헤어진 채로. 그래서 다 길이 형으로 해가지고 그 상태가 계속되는 걸 나타냅니다. 家の者は大変な勉強家だと思っている。家の者, 집사람은 우리가 부인을 아내를 나타낼 때 우리 집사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는데 여기는 그게 아니라 그 가족을 포함한 예를 들면 오산이라는 개조가 있었잖아요. 하녀. 그래서 그런 사람까지 다 집어넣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의 사람은 뭐 이렇게 하죠. 가족, 물론 家の者 하면 가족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집사람 플러스 가족 플러스 알파죠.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까지도. 집의 사람들은 대단한 열공가라고 생각하고 있다. 勉強家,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 열공가라고 생각하고 있다. 当人も勉強家であるかのごとく見せている。当人も 당사자도 본인도. 자, 当人は誰ですか?我が輩の主人です. 그죠? 나의 주인이죠. 職業は何ですか? 지금 뭐예요? 教師です。当人も勉強家であるかのごとく見せている。 본인도 열공가인 것처럼 보이고 있다. 見せている. 보이고 있다. しかし、実際はうちの者が言うような勤勉家ではない。 그러나 실제는 집사람들이 말하는 것 같은 근면가는 아니다. ではない. 명사를 부정할 때 ではない.先生ではない.学生ではない. 그러나 또 회화체를 할 때는 이거랑 똑같은 말로 では 대신에 じゃ를 쓸 수가 있다. 그죠? 이거는 기초죠. 先生じゃない, 学生じゃない. ではない는 문장체에서 주로 쓰고 じゃない는 회화체에서 주로 쓴다. 我が輩は時々忍び足に彼の書斎を覗いてみるが、彼はよく昼寝をしていることがある。
나는 時々 때때로 忍び足 몰래 혹은 살금살금 이런 뜻이에요. 忍び足가 몰래 살금살금 몰래 그의 서재를 들여다보는데 覗く가 기본격이 ですね. 기본형 覗く고 く가 이로 바뀌어서 て 붙었습니다. 서재를 들여다보는데 그는 よく 자주 낮잠을 자고 있는 일이 있다. 그는 자주 낮잠을 자고 있는 일이 있다. 서재에 들어가면 나오질 않으니까 엄청 열심히 공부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은 알고 있으나 我が輩가 몰래 들여다보면은 낮잠을 자고 있기 일쑤입니다. 時々読みかけてある本の上によだれを垂らしている. 때때로 読みかけて 우리 かける는 지난번에 나왔다 그죠? 동사의 ます형 플러스 かける 하면은 뭐뭐 하기 시작하다. 読みます,読む,読みます,読みかける 읽기 시작하다. 食べる,食べます,食べかける 먹기 시작하다. 이런 식으로 かける가 들어있으면 뭐뭐 하기 시작하다. 때때로 읽기 시작해 있는, 읽기 시작하고 있던 이렇게 하죠. 읽기 시작하고 있던 책 위에. 자, 読みかけている라면 읽기 시작하고 있다가 되겠지만 이거는 かけてある는 ている가 아니고 てある는 그렇게 해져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좀 전인지 좀 더 오래 전인지 모르지만 읽기 시작하고 있던 그 책 읽고 있는이 아니라 읽기 시작하던 그런 상태의 てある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읽기 시작하고 있던 책 위에 침을 흘리고 있다. 한자 어렵다 그지? よだれ 침. 彼は胃弱で皮膚の色が淡紅色を帯びて弾力のない不活発な兆候を表している. 그는 胃弱 이거는 胃弱ごめんなさい. 胃弱ですね. 胃弱라는 것은 위가 약하다는 소리예요. 그는 위가 약하고 피부색이 담황색을 띠어, 피부색이 담황색을 띠어 탄력이 없는 후가빠츠한 징후를 나타내고 있다. 우리가 활발하다 그러면 한국어로 활발하다 하면 반대말은 활발하지 않다가 되겠는데, 그죠? 일본어는 가빠츠가 후가빠츠가 돼요. 그래서 한국어로 번역할 때는 조금 말을 바꿔야 되겠죠. 불활발한 이런 말은 한국어에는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는 위가 약하고 피부색이 담황색을 띠고 탄력이 없는 활발하지 않은 징후를 보이고 있다. 혹은 활발치 못한 징후를 보이고 있다. 나타내고 있다. 상관이 없죠. そのくせに大飯を食う. 우리 癖 하면은 뭐 그 주제에, 癖라는 원래 버릇, 그죠? 그 버릇이라든지 습관을 나타내는 말인데, そのくせに 하면 이것은 그 주제에 큰 밥을 먹는다. 이렇게 하면 이상하다, 그죠? 그 주제에 밥을 엄청 먹는다. 이런 식으로 살짝 바꾸어서 해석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주제에 밥을 엄청 먹는다. 그러니까 피부색도 안 좋고 위도 약하면서 밥은 또 많이 먹습니다. 그걸 나타내는 거죠. 大飯を食った後で高地ヤスタゼを飲む. 밥을 엄청 먹은 후에 다카지 야스타제를 마신다. 혹은 복용한다. 이렇게 어렵다. 다카지 야스타제라는 것은 위장약이, 위장약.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다카지 야스타제라 그러지만은 여기 아스타, 다카지 아스타제, 야자 나끄때 아다소데스. 야가 아니고 아로, 야로 쓰고 이게 아무래도 외래어다 보니까 아로도 하는데 현대에는 다카지 아스타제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요거는 위장약이야. 밥을 엄청 먹은 후에 다카지 야스타제를 마신다. 우리는 한국에서는 약을 먹다 그러는데, 그죠? 일본에서는 薬を飲む 마시다, 원래 음료를 마시다 할 때 飲む라는 것을 약을 먹다로 쓰는 거죠. 다카지 야스타제를 마신다. 飲んだ後で書物を広げる. 마신 후에 책을 펼친다. 이것도 읽는 방법이 그죠? 주의해야 되죠. 부츠 같은데 그렇지 아니하고 書物 이렇게 되는 거죠. 마신 후에 책을 펼친다. 2, 3페이지 読むと眠くなる. 2, 3페이지를 읽으면, 2, 3페이지를 읽으면 졸린다. よだれを本の上へ垂らす. 침을 책 위에 흘린다. これが彼の毎夜繰り返す日課である. 이것이 그가 매일 밤 펼치는 일과이다. 매일 밤 繰り返す 펼친다기보다 여기서는 되풀이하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되풀이하다. 이것이 그가 매일 밤 되풀이하는 일과이다. 그래서 엄청 勉強家로 보이지만은 사실은 2, 3페이지만 읽으면 책 위에서 엎드려 잠을 자면서 침을 흘리는 그런 주인이다라는 것을 그리고 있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さようなら。